안녕하세요, 이 학년 친구들. 물놀이를 안전하게 하기 위한 물놀이 안전수칙을 공부해봤죠? 이번 시간에는 물놀이 안전수칙 줄줄이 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준비물은 여름 교과서와 카드링, 그리고 색연필이 있습니다.
카드링은 총 다섯 개가 필요합니다.
교과서 백오 쪽을 보면 줄줄이 카드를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먼저 교과서 끝에 있는 카드 삼을 점선을 따라 뜯어주세요. 다음 카드를 한 장 한 장 조심히 뜯어주세요. 다음 카드를 자세히 보면 동그라미 모양으로 카드를 떼어낼 수 있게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. 연필을 이용해서 이 구멍을 다 뜯어줍니다. 그 다음 교과서 백오 쪽을 참고하여 각각 카드의 그림에 맞는 안전수칙 설명을 적어 넣습니다. 다 적어 보았나요? 마지막 육 번 카드는 비어있는 카드예요. 이곳에는 나만의 안전한 물놀이를 위한 다짐을 적어보면 됩니다. 선생님은 이곳에 나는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물놀이 복장을 갖추기로 다짐해요 라고 적었습니다. 그리고 이 설명과 알맞는 그림을 카드에 그려주면 됩니다. 선생님은 물놀이 복장인 수영모, 수영 안경, 구명조끼, 튜브, 그리고 수영할 때 신을 물놀이용 신발을 그려주었습니다. 친구들도 공부한 물놀이를 할 때 지켜야 할 규칙 중 내가 다짐할 수 있는 것을 적고 그림으로 그려보세요. 이렇게 물놀이 안전수칙 카드 여섯 장이 준비되었습니다. 이제는 이 카드의 그림을 색칠해 봅시다.
마지막 내가 그린 그림까지 색칠해 보았나요? 그럼 이제 카드링을 이용해서 카드를 줄줄이 엮어봅시다. 일 번 카드의 구멍과 이 번 카드 위에 있는 구멍을 카드링으로 연결해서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 번 카드의 아래에 있는 구멍과 삼 번 카드 위에 있는 구멍을 또 카드링으로 연결합니다. 카드링을 집어넣는 것이 어려우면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만들어 보세요. 마찬가지로 삼 번 카드의 아래와 사 번 카드의 윗부분을 카드링으로 연결합니다. 같은 방법으로 사 번 카드의 아래, 오 번 카드의 위에 있는 구멍을 카드링으로 연결해주세요. 마지막 오 번 카드와 육 번 카드를 카드링으로 연결해주면 물놀이 안전수칙 줄줄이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. 친구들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나요? 그럼 일 번 카드부터 한 번씩 읽어봅시다. 일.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해요. 이. 물놀이용 신발을 신어요. 삼. 발이 닿지 않는 깊은 곳에 들어가지 않아요. 사. 물살이 센 곳에서 놀지 않아요. 오. 바위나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요. 육 번은 자기 카드를 읽어봅시다. 나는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물놀이 복장을 갖추기로 다짐해요. 앞으로 물놀이를 가기 전 오늘 만든 물놀이 안전수칙 줄줄이 카드를 한번 읽어보면서 안전하고 즐거운 물놀이를 합시다.